제가 하늘의 혁명가, 이 요나가 하늘의 혁명가입니다. 우리도 하늘의 혁명가거든요. 우리가 예수님이 혁명가입니다. 혁명가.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혁명가로 오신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영을 받은 사람들은요, 다 혁명가입니다.
아멘. 아멘.
어둠과 전쟁을 벌이는 혁명가로 우리는요, 부름을 받았고 혁명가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요나 니느웨 성에 하늘의 혁명가로 파송했건만 허리띠 풀려 오히려 삼켜져 천하의 쫄보가 되었다. 이 허리띠 풀면요, 천하의 쪼장부가 되는 겁니다. 그 대장부인 요나가 이제는요 쪼장부가 돼가지고 완전히 냄새를 풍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품에 갈 때까지 우리는 예수님의 향기를